시윤 씨 지금 같은 회사이자 또 불타는 트롯맨에서 우승하신 손태진 씨랑 먼 친척이라고 들었는데 혹시 이번 활동 앞두고 따로 만난 적 있는지 또 응원의 메시지 해주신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.
네. 네. 네.
어, 그쵸. 화제가 됐죠?
<laughs> 맞습니다. 네, 시윤입니다. 일단 저희 태진 삼촌은 저희 엄마 쪽 먼 친척 가족이신데요. 어, 이번에도 저희 티저를 보시고 연락을 주셨거든요. 그래서 너무 멋있다고, 아, 또 빌리 대박 나자 이렇게 많이 응원, 평소에도 많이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이번에도 또 연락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 할게요. 이렇게 계속 힘을 얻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예, 너무 보기 좋습니다. 우리 태진 삼촌이 또 보고 계실 텐데 삼촌한테도 우리 시윤 씨가 응원 좀, 좀 예, 보내드리죠?
네. 아. 아, 그럴까요? 어, 삼촌 <laughs> 보고 계신가요? 아, 저희 이번 활동도 열심히 해서 정말 대박 날 정도로 열심히 할 테니까요. 우리 삼촌도 항상 스케줄 건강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 우리 모두 화이팅!
아우, 좋습니다, 좋습니다.
<laughs>
우리 태진 씨도 우리 시윤 씨도 화이팅입니다.
화이팅!
지난 앨범 활동 때는 또 축하할 일도 있잖아요.
네.
네. 아, 자랑 좀 해주세요. 이거 어차피 우리 우리 그 소개하는 자리니까. 예.
네, 네, 션입니다. 맞습니다. 저희가 지난 삼월에 발매한 You Know We'are가 처음으로 음악방송에서 일 위를 했는데요.
감사합니다.
네, 빌리가 데뷔한 지 오백십일 일 만에 처음으로 일 위를 해서 너무나 의미 있던 그런 일 위였던 것 같고요. 매번 활동할 때마다 멤버들이랑 꼭 일 위를 해보고 싶다고 꿈꿔왔었는데 일 위를 해서 정말 너무 기뻤습니다.
네, 아, 정말 그랬어요. 저도 막 보면서 어, 막 마음이 정말 뜨거워지더라고요.
와.
예, 함께 응원했던지라, 그죠? 예, 예.
감사합니다.
또 이번 컴백에 앞서 먼저 공개한 비와이오비도 축하할 일이 있는데요. 발매 직후 미국, 영국, 프랑스, 독일, 러시아, 캐나다, 일본 등 수많은 지역의 아이튠즈 K-pop Top Song 차트 상위권에 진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뮤직비디오 공개 삼 일 만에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건 계속 말해도 지나침이 없죠. 천백만 뷰 이상을 돌파하면서 글로벌 상승세를 입증했는데, 아니 이런 기쁜 소식들을 컴백과 함께 이렇게 들려오니까 어땠어요? 정말 남달랐을 것 같아요. 기분도 더 좋아서 막 열심히 준비도 하고 말이죠.
네.
네.
네, 하루나입니다.
음.
우선 많은 팬분들이 저희 비와이오비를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기쁘고 뿌듯했는데요. 어, 저희를 응원해주시는 마음이 너무 감사하고 어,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고 이번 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